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특허 출원한 내용에 따르면 엘케이 구십구의 박막 증착 방법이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석배 박사는 엘케이 구십구의 색상이 납 아파타이트의 아이보리색과 대비되는 회색이나 검정색이며 절연체인 아파타이트와 달리 초전도체라고 기술했습니다. 그는 박막의 형태로 초전도 물질의 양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즉 초전도성 검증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마쳤고 대량 생산 방법까지 고안했던 것입니다. 특허에 따르면 덩어리 시료를 만들어 고온을 가해 기체로 만든 후 고순도 유리 표면에 증착시킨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알갱이 또는 분말 형태로도 초전도 물질을 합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가열 온도가 오백오십 도가 안 되면 원소들이 충분히 기화되지 못해 균일한 화합물을 생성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이천 도를 초과하면 초전도 화합물의 생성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석배 박사는 엘케이 구십구의 전기저항 측정 방법도 자세히 기술했습니다. 그는 엘케이 구십구의 저항 측정의 물리적 특성 분석 장치를 이용했습니다. 직접 측정한 저항 값은 기존 구리보다 백 배 더 낮은 값이라고 기술했습니다. 이석배 박사는 초전도체의 특징인 반자성을 검출하기 위해서는 매우 작은 자기장을 걸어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반자성 전이는 대량 섭씨 오십 도에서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자석 위에서 완전히 떠오르는 반자성 현상이 관측되는 조건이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해외 연구소들은 샘플을 만든 후 강한 자석 위에 올려놓은 게 전부였습니다. 이석배 박사의 말대로 하려면 약한 자석 위에서 오십 도의 조건이 되어야 반자성이 됩니다. 특허 내용에 따르면 엘케이 구십구의 생산 방법은 이미 나와 있었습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한전공대와 상온 상압 초전도체를 활용한 박막 증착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개발 협약을 맺은 이유가 있었습니다.